아파트가 아니라 절망을 샀습니다. 내 돈은 피 묻은 돈이었고 미래의 집은 사라졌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의 희망처럼 포장되지만 실제로는 불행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합에 가입하면 새 아파트를 싸게 가질 수 있다는 말에 속아 피 같은 돈을 잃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KTX 대전역에서 차로 10분 거리, 숲을 낀 마을. 4년 전 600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홍보했습니다. 모델하우스까지 세워놓고 조합원 모집을 했습니다. 분양가는 59위, 74위 기준 8천만 원대. 조합원들에게 싸게 아파트를 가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줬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납입한 돈은 사라지고 아파트도 땅도 없었습니다. 실제 확보한 토지 비율은 0%. 말 그대로 허공의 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토지 확보율과 인허가 진행 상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모델하우스, 홍보관만 믿고 가입하지 마세요. 싸다 곧 승인 난다는 말은 반드시 법적 근거와 서류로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 전에 전문가나 변호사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액 환불 보증서까지 내밀었는데 알고 보니 종이조각이었습니다. 3억짜리 집을 1억 5천에 살 수 있다던 그 말, 결국 악몽이 되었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 더 저렴하게, 더 빨리 아파트를 얻을 수 있다는 말에 수많은 주민들이 조합원이 됐습니다. 못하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이 말에 누가 안 흔들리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약속은 약속이 아니라 함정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주민들은 30년 넘은 낡은 주택을 팔고 조합에 가입했습니다. 주변 시세는 5억 원이었지만 조합 분양가는 3억 원대. 싸게 살 수 있다는 기대감에 가입했습니다. 추진위는 심지어 전액 환불 보증서를 내밀며 신뢰를 강조했습니다. 조합원 수는 140여 명, 분담금만 150억 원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2년 뒤 열린 총회에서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추진위에 남은 돈은 고작 4억 원. 사업의 기본 조건인 토지 소유권은 단 한 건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전액 환불 보증서는 사실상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액 환불 보증서라는 말만 믿지 말고 발급 주체가 어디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확보율과 인허가 진행 상황을 문서로 확인하세요. 조합이 아닌 신탁사 금융기관의 보증이 아니면 사실상 종이쪼가리에 불과합니다. 가입 전 반드시 변호사나 전문가 상담을 거쳐야 안전합니다. 조합원 150명이 낸 돈, 도장 몇 개로 마음대로 빠져나갔습니다. 땅은 1평도 안 샀는데 돈은 사라졌습니다. 집 없는 서민들에게 희망처럼 다가왔던 지역주택조합. 내 집 마련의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가입했죠. 하지만 현실은요? 도장 몇 개의 돈이 좌지우지되며 조합원들의 꿈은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조합원들이 직접 확인해 본 결과 토지 매입률은 0%. 단 한 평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업무대행사 사무실에서 발견된 것은 도장 상자.
추진위원장과 대행사의 도장이 찍히면 신탁사에서 자금이 인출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위원장은 나는 도장을 찍은 적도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결국 조합은 설립조차 못하고 해산, 소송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대행사 핵심 인물은 구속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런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토지 매입률을 가장 먼저 확인하세요. 0%라면 사실상 시작조차 안 된 사업입니다. 신탁사가 어떻게 자금을 관리하는지 반드시 문서로 확인해야 합니다. 도장 몇 개로 돈이 움직이는 구조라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가입 전 변호사, 전문가의 자문을 반드시 거치세요. 200억 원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통장에 고작 900만 원뿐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정말 안전할까요? 내 집 마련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 조합에 가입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은퇴를 앞둔 노후 세대는 이제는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마련하자는 마음으로 선택하죠. 하지만 조합원들의 기대와 달리 매년 수많은 피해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피해가 끊이지 않을까요? 지역주택조합의 장점은 있습니다. 중간 시행사가 빠져 분양가를 낮출 수 있고 조합원들이 직접 운영해 자율성이 크다는 점. 하지만 이 자유도가 바로 문제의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전국 600여 개 조합 중 3곳 중 한 곳은 분쟁에 휘말려 있습니다. 핵심은 업무대행사, 토지 매입, 자금 관리, 사업 승인까지 맞지만 도덕적 해이, 무능, 심지어 친인척 관계로 얽혀 조합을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200명이 200억 원을 냈지만 조합은 파산. 남은 건 900만 원, 서류는 단 한 장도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조합장과 업무대행사 대표는 친척 관계였습니다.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업무대행사와 조합장 사이에 이해관계, 친인척, 지분관계 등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조합원은 자금 지출 내역과 관련 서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조합에 가입하기 전 변호사, 회계사 같은 전문가 검증을 거쳐야 합니다. 분양가가 저렴하다는 말만 믿고 덜컥 가입하면 수십억 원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10년 동안 월급 절반을 대출 이자로 갚았는데 남은 건 잡초만 무성한 땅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많은 서민들이 마지막 내 집 마련의 기회라는 말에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수년간 대출에 허덕이다가 결국 파산 통지를 받는 사례가 끊이지 않습니다. 꿈꾸던 아파트 대신 쓰레기 더미와 잡초만 남는 현실. 누구라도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조합에서는 조합장이 바지였고 모든 권한은 업무대행사가 행사했습니다. 한 조합원은 나는 도장을 찍어본 적도 없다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수백억 원의 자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서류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공사비는 애초 1,370억 원에서 500억 원이 늘더니 다시 300억 원이 추가 요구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할 분양가는 주변 시세보다 6천만 원 이상 더 비싸게 치솟았습니다. 피해를 피하려면 반드시 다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조합장과 업무 대행사 간 이해관계 여부, 친인척, 지분관계 등. 자금 집행 내역과 서류 정기 검증, 조합원 전체 공유, 공사비 증액 근거 확인 및 제3자 검증 절차 요구, 법률 전문가와 함께 계약 조건을 검토한 후 가입 결정. 지역주택조합 피해만 있다고요? 아닙니다. 오히려 1인당 1,800만 원을 돌려준 성공 사례도 있습니다. 문제는 제도가 발목을 잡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역주택조합을 떠올리면 사기, 피해부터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피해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어떤 조합은 실패하고 어떤 조합은 성공했을까요? 그리고 왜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조합 가입을 고민하는 걸까요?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늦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높은 진입 장벽입니다. 토지 매입 95% 이상 확보, 높은 동의율 조건 등. 반면 도시정비법처럼 동의율이 3분의 1 정도만 되어도 진행할 수 있도록 완화하자는 의견이 많습니다. 광주 상무역 인근 350세대 규모 아파트는 성공 사례입니다. 조합원 모집 1년 만에 토지 100% 확보. 토지잔금 지급일을 같은 날로 맞춰 분쟁 예방. 철저한 시공사 비교와 본사 방문까지 직접 진행. 그 결과 46억 원의 수익금을 남겨 조합원 1인당 1,800만 원을 환급했습니다. 성공하려면 몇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 조합원 모집 이후 토지 확보를 빠르고 투명하게 진행할 것. 토지잔금 지급일을 동일하게 맞춰 알박기와 분쟁을 원천 차단할 것. 시공사 선정은 서류 검토만이 아니라 직접 본사까지 방문해 검증할 것. 동의율 및 법적 절차를 꼼꼼히 따르되 제도 개선 논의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 평생 모은 돈, 피 묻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정말 안전할까요? 지역주택조합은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겨줄 제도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피해자들의 눈물만 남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성공과 실패 사이 무엇이 갈림길을 만든 걸까요? 한 조합은 인지도가 낮은 서울의 한 업무대행사를 선택했습니다. 경영진이 광주의 랜드마크를 만들겠다는 신념을 보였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곧 위기가 닥쳤습니다. 업무대행사가 부도로 무너진 겁니다. 다행히 조합이 직접 관리 감독하며 직원들을 고용해 사업을 이어갔지만 이는 매우 예외적인 케이스였습니다. 현실은 다릅니다. 대다수 조합은 업무 대행사의 비리나 부실 운영 때문에 사업이 좌초되고 조합원들의 돈은 종적 없이 사라집니다. 피해를 막으려면 반드시 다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업무 대행사의 재무 건전성과 과거 실적 검증, 조합의 직접 관리 감독 체계 구축, 토지 확보, 자금 집행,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 외부 전문가 변호사 회계사 참여. 저렴하다는 말만 믿지 말고 장기적으로 건축비 자재비 변동까지 고려. 연금 타서 적금 깨서 제대로 먹지도 않고 모은 돈인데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한 70대 조합원의 눈물 섞인 호소입니다.
그에게 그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피가 묻은 돈이었습니다. 내 집 마련의 마지막 희망이었지만 남은 건 파산 통지서뿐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분명 서민을 위한 제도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구조에서는 오히려 서민을 파산으로 내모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지만 사면 된다, 추가 분담금 없다는 달콤한 말에 속지 마세요. 서류와 자금 내역을 확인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돈도 흔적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정부는 제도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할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역주택조합 제도만 고치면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구조적으로 위험한 제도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더 많은 분들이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